목요일 밤 열한 시 뉴스 코멘터리 막점 맞고 많은 시청 바랍니다. 지금 공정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공정 참 요새 젊은이들한테 가장 중요한 문제 중에 하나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 인국공 사태라든지 이재용 삼성 부회장 판결이라든지 대통령 사면 얘기 등등 이럴 때마다 이 공정, 청년들은 공정의 잣대를 들이댔는데요. 이, 이 지사님이 생각하는 공정, 또 공정 측면에서는 우리 사회는 어떤지 한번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.
아, 우리 사회는 매우 불공정한 사회가 돼 가고 있죠.
네.
지금도 매우 불공정한데 이제 미래도 내다보면 공정해질 가능성보다는 더 불공정해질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.
네. 아,
어, 이 세상의 모든 이제 공동체의 운영 원리는 공정함에 있어요.
음, 공정함.
공정하지 않으면 누구는 규칙을 어겨도 이익이 되고 누구는 규칙을 어겨도 어기면 크게 벌 받고 이러면 힘센 사람만 지키는 결과가 되잖아요.
안 맞죠. 예. 그렇죠.
이 불공정 때문에 결국은 사회가 위기를 맞습니다.
네. 음,
이제 우리가 역사를 한번 되돌아보면요. 우리 소설책을 보든 역사서를 보든지 새로운 왕조를 만들어서 첫 번째 하는 게 뭐예요?
네. 네. 뭐, 다 몰수해가지고 땅, 땅 막 배분해버려요.
균, 그렇지, 말이죠. 균전제.
네.
네.
공평하게 기회를 나누는 게 첫 번째 개혁 조치입니다.
그렇죠. 맞습니다.
그러면 나라가 또 흥해요.
네.
그러다 어느 순간에 이 공정성이 무너지고 자꾸 한쪽으로 쏠리기 시작합니다.
네.
망할 때 딱 그렇잖아요.
그렇죠.
예.
자장농이 소장농 되고 소장농이 이제 머슴되고 머슴이 종되고 종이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요.
네. 네. 아,
똑같은 토지에 농사를 지어도 내게 아니기 때문에 열심히 안 합니다.
그렇죠.
그죠? 그러면은 이 사람들이 적당히 어차피 똑같으니까 <laughs> 적당히 하다가 생산성이 계속 떨어져요.
똑같으니까. <laughs> 예.
그러면 먹고 살기 어려워지면 유민이 되죠. 그런 폭동이 일어나고 다시 이제 왕조가 다시 설립되면 싹 뺏어가지고 <laughs> 똑같이 나누고, 어.
음, 폭동 일어나고. 또 뺏어가지고 싹 나눠주고. 예.
이게 결국 공정한 기회와 공정한 질서가 그 사회가 가지고 있는 자원의 효율성을 높이는 거예요. 그 총량이 늘어나는데 우리는 과연 그러한가를 보면 그렇지 못하죠.
네.
못하다.
그래서 우리 역사적인 경험도 그렇고 그러니까 일반적인 원리로 보건대 기회를 똑같이 나누면 안 되고요.
음. 네.
그 역량에 따라 적정하게 과하지 않게 나누면 그게 그 사회가 발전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거예요.
네.
네.
오비에스.